그것도 모자라나? 또 물어보게. 얘기를 많이 해줬는데 다 내려, 다 치워, 다 갖다 버려. 내가 그랬어. 안녕하세요, 꽃대신당 이화정입니다.
오늘은요, 너무 지금 경제도 힘들고 사람들이 너무 힘들어하잖아요. 집안에 어떤 이 물건만 잘 둬도 좀 운이 상승할 수 있다.
아니, 유튜브에서 요즘에 뭐 많이들 선생님들이 많이 했는데 그것도 모자라나? 또 물어보게. 아, 나도 예전에 또 뭐 집안에 풍수학으로 두면 좋은 거 뭐 이렇게 더러더러 중간중간 우리 많은 이 시청하신 분들 도움되라고 얘기를 많이 해줬는데 이게 그런 게 있어. 그런 분들이 이제 전화가 오잖아요. 내 어떤 분은 전화 받고서 내가 그랬어. 다 내려, 다 치워, 다 갖다 버려. 내가 그랬어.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게 너무 과하면 뭐든지 좋지 않아. 근데 음, 딱 이렇게 좀 하나, 하나 정도, 두 개 정도 이렇게 좀 정말 둘만한 거 그런 거를 해야지. 아, 나도 이런 거 물어보면 아, 말 안 해줄 수도 없고 참 나의 노하우인데. <laughs> 나도 이제 이거는 우리 전래만신 이제 구대인 선생님들한테 다 이걸 배운 거야. 배운 거니까 남근이라고 있어요. 뭔지 알아요?
제가 알기로는 혹시 그 남자의 중요 부위.
맞아요.
아, 네.
어, 남근이라고, 어, 우리 산이 있으면 바다가 있죠. 음, 하늘이 있으면 땅이 있죠. 우리나라는 남자가 있으면 여자가 있어요. 음기양택이야. 남근이라고 어, 남자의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그거를 옛날에 집안에 어, 두면 금전이 재수가 흥한다 그랬어. 우리 집에도 있어. 어, 보셨어요?
좀 이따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왜냐면 우리는 옷걸이로 돼 있어. 그래갖고 내가 어, 중간에 그게 나무잖아. 그래갖고 우리 옷걸이 상으로 해서 사람들이 잘 몰라. 그래서 되게 어, 어렵게 구한 물건이에요. 남근상을 조금 입구에다가 어, 조금 들어와서 상업주들은 특히 더 좋아. 손님들이 단골들이 확보가 돼. 앞에다 놓고 막 만지고 가. <laughs> 요즘 그 남근상이 나무로 조각을 한 거라 이렇게 좀 많이 이쁘게들 많이 어, 해놨어요. 가격 대비에 또 괜찮은 거, 너무 또 비싼 거 말고 풍수학으로 보면 어, 첫째는 재물이 재수가 흥해요.
어, 첫째는 재물이 재수가 흥해. 음, 누가 많이 안 풀리니까, 어, 남편이 사업을 했는데 안 되니까 하는 촉촉이 망하니까 그거를 사다 놓으라 그랬어. 어, 구대인 만신이 돌아가셨는데, 근데 이제 사다 놓으니까 진짜 그 사람이 부자가 됐어. 정말로. 그래서 아, 이 기운이 우리가 어, 음기양택이잖아. 여자, 여자만 있어서는 안 돼. 남자만 있어서는 안 돼. 조화가 돼야 되죠. 그거를 좀 문전에 가정집에다는 어디 한 군데에다 이렇게 해놔도 좋을 것 같아요. 상업주들은 들어오는 입구 있잖아.
네네.
응. 손님도 유착될 수 있게끔, 응? 좀 한쪽에다가 이렇게 좀 디스플레이용으로 현관 입구에다가 들어오는데,
혹시 그 상업주분들은 여성 단골이 많으신 건 아니시죠?
음. 아, 그러진 않아. 안, 남근상이라고 여자가 많다고 그거를 갖다 놓으라는 건 아니고, 음, 그게 재물 상승에, 음, 부귀영화 이런 집안의 기운 돋는 거거든요. 음, 예전에 <laughs> 막 어떻게 하다가 뭐 말하다가 우연치 않게 소금을 얘기를 했었어. 그랬더니 막 이제 막, 어, 여기저기서 그냥 소금에 나와, 나와갖고 이제 소금에 대해서도 많이 방송을 했잖아. 부귀영화 재물을 정화시킨다, 어, 환기시킨다, 우리가 뭐든지 깨끗이 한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소금이 참 좋아. 근데 이제 소금 같은 경우도 이제 해주, 해놓으신 분들이 있을 거야. 막 많이 논다 그래서 재물이 돈복이 많이 들어오고 장사가 흥하고 많이 논다 그래서 많이 좋아지고 이거는 아닙니다. 절대로 아니에요. 그러니까 적당히 한두 개 정도만 딱 해주시는 게 아주 팩트예요. 정말로. 어, 그러니까 어, 너무 혼잡스럽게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셨죠?
네, 선생님. 네, 선생님 오늘 말씀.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